가요 무대에서 특별한 밤을 만든 것은 단지 강혜연의 뛰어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그녀의 애정 어린 연인 에녹과의 아름다운 순간이었습니다. 강혜연이 무대에 오르기 전 에녹은 큰 꽃다발을 들고 객석 첫 줄에 앉아 있었습니다. 그의 눈에는 사랑과 자랑스러움이 가득했으며 강혜연이 무대에서 빛날 순간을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강혜연이 무대에 오르자 무대 조명은 반짝였고 그녀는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무대에 나섰습니다. 강혜연은 세 곡의 감동적인 노래를 연속으로 선보였으며 그녀의 열정과 재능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관객들은 그녀의 공연에 기립박수와 환호로 화답하며 그 감동을 억누르지 못했습니다. 공연이 끝난 후 에녹은 무대에 올라가 강혜연에게 신선한 꽃다발을 건넸습니다. 두 사람은 무대 위에서 다정하게 포옹하며 서로에 대한 깊은 사랑과 지지를 아름답게 표현했습니다. 에녹은 마이크를 들고 강혜연에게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. 그는 그녀가 이 무대에 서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를 이야기하며 이번 공연이 그녀의 열정과 헌신의 결실임을 강조했습니다. 그날의 관객들은 강혜연의 멋진 무대뿐만 아니라 이 커플의 사랑과 결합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. MC 김동건은 이것이 프로그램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라며 강혜연의 특별한 무대와 그녀와 에녹 사이의 따뜻한 사랑을 칭찬했습니다. 강혜연의 가요 무대 공연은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그녀와 에녹 사이의 깊은 사랑과 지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예시였습니다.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두 사람의 꿈과 약속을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. 관객들은 두 사람의 따뜻한 감정을 느낄 수 있었고 그들이 함께 겪은 도전과 어려움을 떠올리며 이들의 사랑에 응원을 보냈습니다.